잘 묶었습니다.
어, 잠깐만요. 앞치마 좀 가지고.
네.
앞치마 좀 하겠습니다.
야.
이제 앞치마 줄까?
네.
너는 이거 해. <laughs> 너는, 너는 안 되겠어. 응. 너는 이걸로.
기, 긴데? <laughs>
이게 옷 가리지 말고 밑에를 가려요.
어, 어, 밑에 갈까요?
어.
긴 이유가 있겠죠?
잘 먹겠습니다.
어, 이러고 있어야 되겠네요.
잘 먹겠습니다. 아, 음.
오랜만에 먹방이다, 우리, 그죠?
네.
어머, 이 그림 진짜 오랜만이네요.
어, 맞아요.
잘 먹겠습니다. 어, 여기 계란을 한 개를 넣어준다.
어, 밀면.
사이드? 아니, 언니가 이거 말고 또 뭐가 배달 온대요.
음.
이건 에피타이저.
맛있겠다.
네, 맞아요. 에피타이저예요. 허예.
양념이 잘 안 비벼져. <clears throat> 잘 비벼야 돼.
맛있어. 어머. 웬일이니?
어, 밀면 진짜 오랜만이야.
네. 어,
어머, 캔디야.
감사합니다, 캔디 언니.
캔디야, 잘 마실게. 음.
음.
야,
음.
네가 아다라시라니까 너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물어보네.
음.
어머, 어머, 어머.
해운대 저기 보면 경남 땡 <laughs> 아파트 땡땡동 땡땡땡으로 오시면 돼요. <laughs>
가게로 부르는 게 아니라 너네 집으로 불러서 영업하는 거예요?
아니, 아단데 저희 가게 뭐가 안 되잖아요. <laughs> 그럼 집으로 초빙해야죠. 집으로 오세요, 오빠.
음.
집으로.
내가 그럼 내 집을 가르쳐줄게.
<laughs> 아니야, 잘못했어.
부산 해운대구 자동 경남 성형 앞에.
<laughs> 그래가지고 언니 있잖아. 어, 내가 잘못했다 그랬잖아요.
음.
<laughs> 이 언니 진짜 말할 것 같아.
말하려 그랬어.
<laughs>
망고님, 몸 괜찮아 보이지 않아요?
응, 괜찮아.
맛은 있네요.
네.
음.
이런 얇은 면 좋아해요.
밀면이에요.
네.
살짝 매, 매콤하네.
음. 공주님, 반쪽이 되시는, 반쪽이 되는데 왜 이렇게
음.
그게 있잖아. <laughs> 반만 나와 있잖아.
비좁아?
이게.
음. 야, 저 영어님이 진짜 오실 건가 봐.
응? 음, 응?
영어 떼기.
음.
아까 W를 시작하는 잡영어 떼기가 온다는 거 아니에요? 맞는 것 같은데? 그 잡영어, 잡영어 오빠야. 게이 오빠야. 그 사람 아닐까? 전국의 트랜스젠더 아따라시 닮으면 무조건 찾아가시는 도도님?
구멍동성 얼마나 많아지는 거야.
아, 착각하지 마요. 하는 건 아니에요. 어.
구경만.
음.
그래, 뭐 남자한테 보여주면 됐지 뭐. 설마.
게이예요.
아, 아, 그 장영원 분 미도 언니가 자기 스타일이라 그랬대요.
어.
가게로 오셔야죠, 그럼요.
아, 미도예요?
그럼 가게로 오세요.
음, 좋다 말았다. 음. 아, 미도가 다르다고? 음. 서운해요?
아니요. 전 괜찮아요.
들어와야 껐어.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.
음.
이게
응.
남자친구 생기면 되겠다.
남자친구?
음, 엔조이 말고.
아, 연애 시간이 어딨어요.
동거하면 되잖아요, 그럼.
아우, 제일 싫어.
내 자유가 없잖아, 그럼. 동건 아니야. 난 또 동거된 사람은 아니라서.
동거 해봤어요?
해봤죠.
조, 조폭들리님.
동거는, 아우.
저번에도 자꾸 그러더니 숙희 왜 자꾸 찾아요? 숙희가 건달들이 좋아하게 생겼나봐요.
그렇죠. <clears throat>
약간 순하게 생겼잖아.
아니, 조폭님. 조폭이에요? 저 조폭님, 얘 처음 보죠, 둘리님. 얘 이번에 새로 밑에까지 싹 업그레이드 하고 왔는데 얘 어때요? 이쁜 척해요. 음, 어때? 얘 신규 아, 아다라씨.
오빠? <laughs> 오빠.
그죠?
저 사 년 동안 보셨대요. <laughs> 네.
저기야, 니보다 한참 어려요.
아,
나이 마흔에 무슨 아무나 오빠야 진짜.
음,
니가 오빠라 부르는 사람들은 다 노인정이 있어요.
잘생기면 다 오빠예요. 잘생기면 다 오빠죠. 이쁘면 언니고. 신규 아가씨 뿔병 오신 거예요?
음, 정신병. 정신병 온 거예요.
금요일이면 오늘 아니에요?
왜?
여원 언니랑 저랑 출근해요, 금요일날.
누가 물어봐요?
저기 영화업은.
어?
칠삼사이 님.
아,
음, 다 다음 주에 오세요. 우리 함께 놀아요.
어머, 둘리님 누가 제일 매력있어요?
나 왜 매워?
맥주 나온데?
대단했잖아.
아니, 내가 매운 걸 안 먹었잖아, 언니.
음,
됐어, 됐어.
아이고, <laughs> 진짜 왜?
오늘은 보다 빠르게 빨리 먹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삐삐 당할 수 있으니까.
아니, 진짜 매워.
여기 밀면 진짜 맛있네요.
야, 진짜 두 번 했다가는 임신하겠어요.
<laughs> 맞아요.
그죠? 어.
제 인생에 카트에 두 번은 없어요, 카트가. 그러니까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
너는 막보되면 또 활연이야.
하겠죠.
<laughs>
용심으로.
용심으로. 아, 너무 웃기다.
야, 너네 집에 사는 그 아이는 서울 갔어요?
누구야? 아, 삐삐한 아이야?
네.
아니요.
아직 있어요? 그 건물에?
이건 뭐래. 이제 없어요.
음,
뺐어요.
음.
음, 갔어요, 이제?
네.
다른 동네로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음,
정확히는 모르겠어요.
서울로 갔겠죠.
아닌 것 같던데.
친구들 서울에 있는데.
음, 그것까지는. 연락을 자주 안 해서
음, 음.
그냥 뺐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.
어, 네, 랑 언니도 있고, 미도 언니도 있고, 다 있어요.
음, 맞아요. 금요일날 다 있어요.
음. 우리 조풍님 뭐라고 하셨길래 책을 먹었는지 안 볼까요? 효리가 진짜 예쁘긴 함. 음, 책은 나 안 예쁘다면 다 책임 줘버려.
<laughs> 다 드셨어요, 언니?
어. 어머, 나 어떡해. 음.
다 비웠어요, 저.
음. 그럼 이제 이 차 먹방은 다른 친구들이랑 할까요?
네?
어머.
<coughs>
먹을 애들이 없어요, 언니.
맞아요. 아이고, 음, 언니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사람들이 없어요, 별로.
저희만큼 이렇게 먹을 애들이 없어요.
아이고.